오늘 어, 이 근면히 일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복도에서 어, 사람들 맞이하고 성도님들 맞이할 때 예배당에서 소리가 들리는데 오늘 말씀 제목 참 마음에 든다 그러시더라고요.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그 찬양 제목이랑 설교 제목이랑 헷갈리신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설교 제목은 근면히 일하는 자, 우리가 부른 찬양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아, 이어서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주께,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어떻게? 근면히 일하는 자. 아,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이렇게 보고 나니까 아, 오늘 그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어, 제가 한 청년과 한 수년 전에 성경 공부 좀 해달라고 해서 성경 공부를 아, 교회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매번 늦게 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약속한 시간과 다르게 늦게 와서 물어봤어요. 왜 늦게 오냐고 물어봤더니 이 청년이 하는 말이, 아, 목사님, 성경에 보면 성경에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먼저 되려고 <laughs> 늦게 온다는 거예요. 아, 웃긴 얘기지만 우리는 때로는 성경 말씀을 핑계로, 신앙을 핑계로 우리의 책임을 미루곤 합니다. 오늘 전도서 구 장 십 절 말씀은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라 이야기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십 절 말씀 함께 봉독을 한번 해볼까요? 십 절 말씀 시작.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최선을 다하는 삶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빨래를 미루면, 여러분 기억에 의하면 빨래를 미루면 어떻게 됩니까? 산더미처럼 쌓이죠. 설거지도 미루면 설거지도 산더미가 되더라고요. 어, 그러면 마찬가지로요, 신앙도 같은 거예요. 기도를 미루면, 어, 전도를 미루면 결국 산더미처럼 쌓이게 되고 손 놓게 되는 겁니다. 전도서 구 장 십 절, 오늘 내 손에 잡힌 일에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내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옛날 성경에서는 뭐라고 번역하느냐? 어, 이 처음에 시작할 때 내 손이 일 당하는 대로 이렇게 하는데 그 앞에 무릇이라는 단어가 들어가요. 아, 무릇 내 손이 일을 당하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 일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일하는 존재로 부르셨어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경작하고 지키는 임무를 주었어요. 일을 시키신 거죠. 예수님도 요한복음 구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 장 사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때가 아직 낮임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 없느니라. 어, 우리를 보내신 일에, 이에 일을 해야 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일을 하여야지만 우리에게 밤이 온다, 쉴 수 있는 밤이 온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근면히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고 하나님의 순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면히 일하는 것은 단순한 노동 윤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고요, 순종이라는 겁니다. 이 근면이라는 단어, 근면이라는 단어를 보게 되면 국어사전에서는 부지런히 일하며 힘쓰는 태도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나태에 반대되는 말이 근면이에요. 나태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나태라는 말은요, 노력에 대한 습관적인 싫증이나 게으름을 말합니다. 그리고 해야 할 일을 적극적으로 거부하는 태도를 나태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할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일할 수 있는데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것을 가리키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도 나태해질 수 있어요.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말씀 읽을 수 있는데, 묵상할 수 있는데, 봉사할 수 있는데 다른 이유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다른 이유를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신앙에 참여하지 않는다면요, 어떻게 보면 내가 일은 하고 있지만, 성실히 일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나태해진 것입니다. 주님은 할 수 있을 때 그 일을 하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라는 것이죠. 일할 수 있을 때, 걸을 수 있을 때, 내가 능력이 될 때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 오늘 말씀도요, 힘을 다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면과 성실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면과 성실이라는 단어는 비슷해 보입니다. 그런데 차이가 있습니다. 근면은요, 이 성실은 마음의 성품을, 성품을 포함하는 이제 단어예요. 성실은요. 근데 근면은요, 실천을 잘하는 사람들이 가진 태도예요. 그러니까 시, 시, 근면이라는 단어는 실행을 잘하는 사람들이죠.
어, 이 일본 에도 시대 때에 혁명이 있었는데 근면혁명이라고 있었다고 해요. 이 근면혁명이 있었는데 이 근면혁명이 일본을 사회적인 변화로 이끌기 시작을 합니다. 어, 사람들이 일을 하기 시작하고 사람들이 게으르지 않고 열심히 일하기 시작하니까 농업이 발달하기 시작하고 양식이 늘기 시작을 했어요. 삶이 바뀌고 사회가 바뀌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 근면이라는 태도 때문에요. 오늘 신앙 속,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 속에서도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할 때 이 근면이요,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열매가 우리의 신앙의 근면적인 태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구석구석 우리의 혁명처럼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 기업이 여러분 잘 되게 하려면 누구를 써야 할까요? 근면한 사람들을 써야 되겠죠. 성경에 근면이라는 단어가 나올까요? 성경에 근면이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단어 딱 한 글자 나오거든요. 어디 나오냐? 잠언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나옵니다. 잠언 십일 장 십육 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근면한 남자는 뭐를 얻는다고요? 재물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다시 결혼한다면 누구랑 결혼하시겠습니까? 근면한 사람과 <laughs> 결혼하셔야 되겠죠. 예, 그런데 뭐 다시 결혼한다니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근면이라는 것은요, 어, 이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단어장을 보니까 아리츠라는 단어인데 뜻이요, 힘세고 난폭한 남자래요. 단어 뜻이요, 근면이 아리츠, 힘세고 남, 난폭해요. 그런데 근면은 한데 성, 성품이 어떤 거예요? 힘세고 난폭함이고 살, 살 수 있을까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힘세고 난폭한 뜻의 근면, 아리츠는요, 다른 의미예요. 남, 난폭보다는요, 힘있게 일을 추진하는 사람, 힘있게 일을 추진하는 사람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어요. 즉, 근면은요, 맡겨진 일을 충실히 감당하는 자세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맡겨진 일, 내 일만 계속 신경 쓰고 일하다 보니까 뭐가 부족하느냐? 아, 부작용, 부작용이 있는데 유덕함이 없다는 거예요. 덕이 좀 없어요. 사랑으로 보살피고, 어, 아름답게, 문, 아름답게 열매 맺고 이 그 뒷 그늘을 챙기지 않고 앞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잠언서의 말씀 보니까 유덕한 여자는 뭐를 얻는다고요? 존영을 얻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 현숙하고 존영을 얻는 여인 대표적인 인물이 있는데 룻기에 나오는 현숙한 여인 룻입니다. 모압 여인이었어요. 이방 땅에 살아갔던 여인이었는데 시어머니 나오미를, 나오미가 고향 베들레헴으로 갈 때 시어머니 따라 나서는 거예요. 고향에서 살도, 살아도 되는데 굳이 시어머니 따라 나선 여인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를 모시고 이 과부가 이 어머니 모시고 어떻게 살아가느냐? 근면 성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면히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룻을 사람들이 볼 때, 저 여인을 볼 때 뭐라고 봤냐면 현숙하구나, 현숙한 사람이구나 라고 봤어요. 근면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였던 거예요? 현숙한 여인으로 아름답게 보였습니다. 어, 요셉도 마찬가지였어요. 요셉은 현명한 사람이고 재능 많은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형제들의 모략으로 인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거예요. 요셉의 재능으로 장군의 보디발 장군 집 아래서 잘 지내고 성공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요, 이 요셉에게 자꾸 유혹을 유혹을 합니다. 자신과 함께 동침해 줄 것을 집요하게 요구하기 시작을 해요. 요셉의 현숙함을 무너뜨리려고 해요. 요셉의 근면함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성적인 유혹을 통해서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이때 요셉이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그가 거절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실함과 근면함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잠언서 십육 장 육 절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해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섬길 때 우리가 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악에 빠지지 않고 스올로 내려가지 않고 근면 성실히 살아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니까 그가 현숙해지고요, 근면해지고 성실해지고 결국 악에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금 앞에 있는 것만 보지 않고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미래를 대비하는 사람이에요. 룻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그랬던 거예요. 특히 요셉은요, 꿈을 해몽하잖아요. 왕의 꿈을 해몽하는데 왕이 일곱 마리의 살찐 소들이 나일 강가에서 풀을 뜯어 먹고 있는데 그 꿈속에서 흉측한 쇠리한 소들이 나타나더니 그 살찐 소 일곱 마리를 잡아먹는 거예요. 이게 무슨 꿈이었습니까? 이삭 꿈도 똑같아요. 살찐 이삭이 있는데 일곱 개가 있어요. 이것을 쇠리한, 이 쇠리하고 마른 이 이삭들이 나타나서 삼켜버려.
버리는 꿈을 꿉니다. 잠이 오지 않아요. 이 꿈이 무슨 꿈입니까? 이 꿈은 미래를 이야기하는 꿈이었어요. 요셉의 재능은 무엇입니까? 꿈을 해몽하는 거예요. 꿈을 해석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해몽만 하면 끝나잖아요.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미래를 대비해요. 미래를 대비하는 충고를 왕에게 합니다. 칠 년의 풍년 동안 이 풍령한 그 열매들을 다 곳간에 모았다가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십시오. 이것은 요셉의 근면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십시오. 미래를 대비해야 합니다. 미래를 대비해야지 나라가 살고 국민이 삽니다. 그렇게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 요셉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열심히 모으자고 해서 미래의 저주, 저주와 아픔을 준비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최선을 다해서 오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뒤에 스올을 맞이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스올과 저주를 대비하는 것이요, 오늘을 열심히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을 어떻게 삽니까? 근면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일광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주어진 일을 미루지 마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지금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람들 보지 않고 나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들의 우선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신앙적인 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도 오늘을 기도할 때 기회가 오는 거예요. 오늘도 말씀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이 스올에 빠지지 않고 미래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오늘 기도하고 말씀 읽고 전도할 기회가 있을 때 해야 합니다. 훗날에는 하지 못하는 거예요. 스올에는 오늘 말씀 보니까 아무 일도 없대요. 스올에는 스올은 어디를 가리키냐? 땅 밑에를 가리켜요. 지옥을 가리킵니다. 그곳에는 일할 일도 없어요. 무엇도 할 수 없습니다. 그곳은 저주만 있고요. 그곳은 심판만 있는 곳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오늘을 어떻게 오늘을 준비하며 어떻게 일하며 근면함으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달란트의 비유를 드신 적이 있어요. 달란트의 비유를 들 때 종들에게 이 주인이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와 한 달란트를 맡기고 떠나갔어요. 근데 두 명의 종들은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더 남겨요. 그들을 칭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러나 한 달란트를 땅에 묻어놓고 보소서 당신의 것이니이다 바치는 한 달란트 받은 이 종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굉장히 화를 내시면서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말해요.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너가 좀 근, 근면했으면 어땠을까? 너가 근면했다라면 네가 많이 많고 적음으로 인해서 내가 탓할 것이 아니라 손해를 봤더라도 내가 너를 축복했을 거야. 하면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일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근면의 삶은 도대체 무엇일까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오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마음, 근면한 마음을 새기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천 년도에 시드니 올림픽이 있었습니다. 시드니 올림픽 때 미국의 메리언 존슨이라는 여성이요, 삼 개월 이 세 개, 세 개의 메달, 세 개의 메달을, 금메달을 땁니다. 또 동메달 두 개를 따요. 혼자서 동, 메달을 몇 개를 땄습니까? 다섯 개를 땄어요. 미국에서 일약 슈퍼스타가 됩니다. 그녀는 올림픽 성공 이후에 수많은 티비 회사, 티비 매체에서 또 잡지에서 미디어 매체, 또 유튜브까지 해서 수많은 인터뷰가 그에게 요청이 들어오기 시작해요. 올림픽 이후에 유명세도 늘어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 그 인터뷰에 티비에 출연할 때마다 잡지에 인터뷰할 때마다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느냐? 나는 미국 흑인 여성의 모범이 되고 싶습니다. 그것이 내가 달리는 이유고 나의 사명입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내가 달리는 이유가 내가 금메달 따, 따기 위해서 달렸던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달렸던 이유는 내 영광 때문에 달린 게 아닙니다. 재물 때문에 달린 게 아니라 내 명예를 위해서 달린 게 아닙니다. 어려운 이들을, 핍박받고 있는 흑인들, 그들에게 모범이 되기 위해서였습니다. 어두운 그늘에 빠지는 이 흑인들, 하층민의 삶을 살아가는 이 나의 이, 이 흑인들, 나와 똑같은 아픔을 겪었던 이 사람들에게 모범이 되기 위해서 나는 열심히 달렸습니다. 근면하게 달렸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근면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라기는요, 누군가에게 소망이 되고요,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고 누군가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근면 성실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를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사명이잖아요. 구원하시긴, 구원하시고 십자가의 그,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셨잖아요. 여러분, 누군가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예배하시면서 근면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 성실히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십자가의 고난을 외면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매일 모여서 말씀과 기도에 힘을 썼어요. 왜 그랬을까요? 살기 위해서, 버티기 위해서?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나라를 자신의 공동체와 가정과 삶 속에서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기도에 힘쓰고 말씀에 힘을 쓰고 함께 공동체의 사랑을 나누기 위해 힘썼다는 거예요. 청교도들이요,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따라서 이 자기의 고향을 떠나서 미지의 세계를 향해서 배를 타고 떠납니다. 이 청, 청교도들이요, 기도하면서 근면함과 성실함으로 예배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앙의 자유, 믿음 때문에 내 후손들에게 믿음의 나라를 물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미국이라는 나라의 기초는 무엇입니까? 청교도들의 근면 성실한 신앙생활 때문이었습니다. 기도하며 개척시대를 이루어갔을 때 오늘의 미국이 있겠죠. 여러분, 오늘의 근면한 성실, 근면과 성실함의 신앙이요, 반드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여러분의 공동체와 일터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일터에도 삶의 터전에도 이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근면의 열매가 훗날 오늘, 오늘 근면이 살아감으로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요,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성경을 찾아볼까요? 구 장 십 절 말씀, 전도서 구 장 십 절 말씀 시작. 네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네가 장차 들어갈 스올에는 일도 없고 계획도 없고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음이니라. 아멘. 장차 들어갈 스올이라고 했어요. 그곳에는 일할 일도 없어요. 이 스올이라는 것은 땅 밑을 가리켜요. 옛날에 이, 이 고대 사람들은 땅 밑에도 우리가 차후에 있는 세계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믿음의 사람들은 하늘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가실 거죠? 안 가실 것처럼 하나님 나라 어떻게 갑니까? 봉사로 갑니까? 착한 일 많이 하면서 가는 겁니까? 믿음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일에 근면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에 근면하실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신 열매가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고 그 열매가 가득 넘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이웃에게도 희망이 되시고 축복이 되시며 그렇게 기도에 근면하며 하나님 바라보는 곳에 성실할 때 수많은 열매들이 함께 맺혀, 맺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앞에 화면에 있는 글귀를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말고요. 어, 구절에 하나 제가 준비를 했는데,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믿음의 열매입니다. 다시 한번 합니다. 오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믿음의 열매. 마지막으로 크게, 오늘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믿음의 열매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의 성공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내 손이 일을 얻는 대로 힘을 다하여 할지어다 를 마음속에